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 선생님 만두쌤입니다. 오늘은 깔끔하게 집 완성하기를 가르쳐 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부분이, 선생님, 바둑을 두다가 어떻게 집을 마무리하고 바둑이 언제 끝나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제가 집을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잘 완성하고 바둑을 마무리할 수 있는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짠! 여러분, 흑과 백이 바둑을 두고 있습니다. 이쪽은 흑땅, 이쪽은 백땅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경계선이 여기랑 여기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죠? 경계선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아래 흑땅을 완성시키면 백도 경계선을 막아서 흑땅과 백땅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러분, 흑은 여섯 집, 백도 여섯 집 똑같이 집을 만들었죠. 이렇게 되면 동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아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집을 막기 전에 상대방 집을 최대한 줄이는 거예요. 백이 막으면 상대 집을 한 집 줄여놓고 우리가 이렇게 짠! 경계선을 막았습니다. 그러면은 상대방은 둘 곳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도 집이 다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이제 집을 세어보면 되겠죠? 흑은 똑같이 여섯 집, 백은 다섯 집. 이제 우리가 한 집을 이겼습니다. 네, 다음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도 우리가 이겨야 됩니다. 자, 이쪽은 흑집, 이쪽은 백집인데요. 어, 여기가 아직 집이 마무리가 안 됐죠? 경계선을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흑집은 여섯 집, 백집은 여섯 집 똑같아졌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할게요. 어떻게? 한 집을 더 최대한 줄입니다. 너무 멀리 가면 흑이 이렇게 두면 백이 막아서 끊겨버립니다. 너무 멀지 않게 이렇게. 그럼 백도 경계선을 막겠죠? 그러면 약한 돌은 단수된 돌은 지켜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흑은 이렇게 집을 가졌고요. 여섯 집, 백은 다섯 집. 경계선이 이렇게 선을 따라 그려보면 다 마무리됐죠. 이렇게 되면 깔끔하게 집을 완성을 했고 바둑이 끝이 나는 겁니다. 흑이 한 집 이겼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바둑판이 조금 더 넓어졌어요. 어려울 수 있겠지만 여러분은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볼게요, 여러분. 흑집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백집이 만들어졌는데 어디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죠? 네, 맞아요. 이쪽이 지금 마무리가 안 됐죠? 여기를 이제 경계선을 막아주면 되는데 우리 배웠죠? 경계선을 짓기 전에 먼저 상대방 집을 최대한 줄인다. 들어가는 거야. 한 집 줄여놓고 백이 막으면 우리가 이렇게 경계선을 막아서 흑이 두 집을 이겼습니다. 잘했어요, 여러분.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경계선이 마무리 안 된 곳이 이쪽이랑 여기가 있죠. 그럼 먼저 우리가 상대방 집을 줄여놓고, 어? 백도 막지 않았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그리고 경계선을 마무리할까요? 상대방 집을 줄일까요? 맞아요. 상대방 집을 줄여놓고, 오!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내 돌이 연결되는 모양에서 계속 들어가면 엄청 좋은 거예요. 백집을 줄여놓고 마지막 경계선을 마무리하면은 흑이 굉장히 많이 이겼습니다. 몇 집 이겼냐면요. 다섯 집을 이겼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미션까지 모두 성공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깔끔하게 집 완성하기를 배웠습니다. 경계선을 마무리할 때는 상대방 집은 최대한 줄이면서 우리 땅을 잘 마무리한다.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